안녕하십니까. 패러다임 이십오 기 육 팀 이 자식들의 발표를 맡은 계윤영입니다. 두 번째 과제 SWOT 분석 및 문제점 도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발표를 하기에 앞서 먼저 저희 팀 이 자식들의 소개가 있겠습니다. 팀원의 엠비티아이가 모두 E로 시작하는 저희 이 자식들은 이일학번 전민정, 박준혁, 이공학번 정다은, 계윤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목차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조가 선정한 가게의 소개, 이를 선정한 이유, SWOT 분석과 전략, 마지막으로 문제점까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게 소개입니다. 저희 조는 대구 칠곡 삼지구에 위치한 에이엠이라는 양식집에 방문하였습니다. 에이엠은 스테이크 맛집으로 알려져 있으며 독특한 인테리어로 에이엠만의 분위기를 연출해 남녀노소 연령과 관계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런 음식점입니다. 고객에게 건강하고 바른 외식 문화를 소비하게 하며 트렌디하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이념으로 지니고 있는 만큼 단순 판매를 넘어선 고객을 위한 고객 중심의 음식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선정 이유입니다. 현재 대구 칠곡 삼지구에는 에이엠 말고도 여러 음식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엠을 선정한 이유는 코로나십구로 기존에 있었던 가게들이 문을 닫고 새로운 가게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는 이 과정에서 롤링 파스타나 라라코스트 등 비교적 싼 가격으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양식집이 많이 존재하지만 꾸준히 사랑받고 인기 있는 에이엠이 어떻게 해서 살아남게 되었는지의 이유가 궁금하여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설문조사입니다. 조금 더 실제적이고 직관적인 자료가 필요하다고 판단하여 대구 칠곡에 거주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에이엠에 대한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약 스물다섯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해 본 결과 에이엠에 방문해봤다 오십육 퍼센트, 안다 이십사 퍼센트, 모른다 이십 퍼센트로 방문해본 사람이 과반수였으며 방문해봤다면 이에 대한 만족도로는 오 점이 가장 높게 나타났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에이엠에 방문한 사람들이 쓴 리뷰입니다. 높은 평점을 준 사람들의 공통된 내용은 높은 서비스의 질, 많은 음식의 양, 다양한 메뉴, 추천 메뉴 기입이었으며 상대적으로 낮은 평점을 준 사람들의, 사람들은 높은 가격을 이유로 낮게 평가하였습니다. 이러한 리뷰들을 토대로 조원들과 함께 SWOT 분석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강점입니다. 인테리어가 다른 음식점에 비해 독특하여 에이엠만의 분위기를 낼 수 있다는 점, 테이블 간 간격이 넓다는 점, 에피타이저로 주는 식전빵, 커피, 차와 같은 후식이 준비되어 있어 두 가지를 모두 해결할 수 있다는 점, 음식점과 바를 같이 운영한다는 점, 에스엔에스를 활용한다는 점, 음식의 종류가 다양하다는 점, 대구 지하철 삼 호선 팔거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한다는 점을 강점으로 꼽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약점입니다. 테이블이 낮고 상대적으로 의자는 높아 음식을 먹기에는 불편하다는 점, 삼 층에 위치하여 가게의 간판 및 입구를 찾기 어렵다는 점, 직원 호출용 벨에 소리가 없어 주문 시에 혼란이 온다는 점, 화장실로 들어가는 곳에 문이 없어 위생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점과 남녀 칸 구분이 되지 않는다는 점, 근처 양식점과 비교해 음식 가격이 비싸다는 점을 약점으로 꼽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기회입니다. 배달 어플을 통해 비대면 취식이 가능해졌다는 점, 백신의 개발로 외식 소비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라는 점, 코로나십구 인원 제한 해제로 인한 단체 고객 증가를 기회로 꼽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위협입니다. 비슷한 메뉴의 다른 양식점이 주변에 밀집해 있다는 점, 급변하는 트렌드 및 급변하는 고객의 입맛을 스왓의 위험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다음 장부터는 작성한 SWOT 분석을 토대로 조금 추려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강점입니다. 물이 흘러가고 있는 이 사진 보이시나요? 바닥에 물이 흘러가는 독특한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고 사진처럼 테이블 간 간격이 넓어 다른 사람들의 시선과 말에 방해받지 않고 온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팀원과 같이 방문하였을 때 첫 만남에 영상을 찍게 되어 부끄러웠지만 테이블 간 간격이 넓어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온전히 저희의 촬영에 집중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두 번째 강점입니다. 음식점과 같이 바를 운영하여 비교적 다른 양식집에 비해 더 넓은 고객을 유입할 수 있다는 점이 강점으로 꼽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강점입니다. 에이엠은 에스엔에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이벤트를 개최하거나 가게의 소식을 알리고 꾸준한 홍보를 하고 있어 보다 편리하고 쉽게 고객에게 다가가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강점입니다. 삼 호선 중에서도 유동인구가 많은 편에 속하는 팔거역에서 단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는 메리트를 가지고 있어 이를 강점으로 꼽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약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약점입니다. 여러분이 에이엠을 가기 위해 위치를 파악하고 그 근처에 도착했을 때 이 사진을 보고 어느 입구로 들어가야 할지 한 번에 찾으실 수 있으신가요? 에이엠을 자주 다녀본 저 또한 매번 입구가 헷갈립니다. 여러 가게들의 간판도 섞여 있을 뿐더러 저렇게 생긴 입구들이 근처에 너무 많아 이를 약점으로 꼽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약점입니다. 에이엠의 화장실에는 문이 따로 없어 내부와 화장실이 이어지는 듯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입구가 불분명하고 화장실과 식사 공간에 혼란이 생길 수 있으며 위생적인 문제 또한 있다고 판단하여 이를 약점으로 생각하게 되었고, 남녀 구분 표시가 사진처럼 표기되어 있어 어린이나 고령자에게는 혼동을 줄 수 있다고 판단하여 약점으로 꼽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기회 요인입니다. 앞서 그래프에서 보았듯이 코로나로 인해 현재 배달 서비스는 선택이 아닌 필수로 자리 잡게 되었으며 매해마다 배달 서비스는 많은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배달 서비스가 하나의 기회 요인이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위협 요인입니다. 위 사진에서도 알 수 있듯 근처에 있는 경쟁업체만 대략 세 곳으로 밀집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에이엠보다 가격도 싸고 근처에 있어 하나의 위협 요인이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시장의 기회를 활용하기 위해 강점을 사용하는 전략인 에스오 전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시장의 기회는 인원 제한 해제로 인한 단체 고객 증가입니다. 에피타이저부터 후식까지 해결 가능한 강점을 토대로 단체 고객을 위한 코스 요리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에이엠 근처에는 코스 요리를 선보인 가게가 없기에 시작한다면 많은 인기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에스티 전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에이엠의 강점은 다양한 메뉴이며 위협은 급변하는 트렌드입니다. 시장의 위협을 회피하기 위해 강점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달의 메뉴를 지정하여 급변하는 트렌드에 맞춰 판매할 수 있어야 합니다. 현재 에이엠은 사십여 개의 메뉴를 판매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모든 메뉴가 잘 팔리기는 힘들기 때문에 이달의 메뉴를 선정하여 고객의 관심을 불러일으킨다면 좋은 마케팅 전략이 될 수 있을 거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엠의 문제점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이엠의 시그니처 메뉴인 삼 단 트레이, 맛과 예쁜, 예쁨, 가성비까지 챙길 수 있는 메뉴입니다. 하지만 저 또한 이번 과제를 하면서 삼 단 트레이의 존재를 알게 되었고 자주 방문하는 지인들 또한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시그니처인 메뉴인 만큼 적극적인 홍보를 통해 알려야 한다고 생각했으며 더욱더 차별화된 삼 단 트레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즉, 에이엠의 시그니처 술인 상그리아처럼 양식 메뉴에도 대표 메뉴가 나와준다면 더욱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 패러다임 육 조 이 자식들이었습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